자, 요거는 이제 삼백 그램짜리, 삼백 그램대 요 정도 크기 보시면은 손가락 한 세 개 정도 되는 크기, 요 정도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사백 그램대 사이즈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 보시면 손가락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싱싱하고 때깔 좋은 당일바리 제주 은갈치입니다. 요렇게 고기들이 깔려 있고, 어, 보시면은 이렇게 때깔은 한 요정도, 때깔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은갈치. 오, 여기도 이렇게 깔려 있는데, 어, 여기는 조금 많이 잡았네요. 보니까 어우, 어, 때깔도 괜찮고 싱싱하기도 하고, 어, 여기 괜찮네요. 보고 있습니다 그냥. 자, 이제 경매를 시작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들 모여 있고 이제 뭐 인사 좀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하는데, 저도 이제 요것만 찍고 이제 오늘 어제 못 보내드린 것들하고 이제 어제 주문 들어온 거 이렇게 좋은 걸로 해가지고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삼백 그램짜리, 삼백 그램대 요 정도 크기 보시면은 손가락 한 세 개 정도 되는 크기, 요 정도 됩니다. 이렇게 스무 마리씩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사백 그램대 사이즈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 보시면 손가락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어, 요건 좀 크네. 어쨌든 이렇게 사백 그램대 사이즈, 손가락 네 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걸로 잘 사가지고 이제 잘 보내드렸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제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이제 카드 구매나 이런 거 다 가능하니까 뭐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도 이용 많이 해주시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늘 감사합니다.